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제가 요즘에 토탈워를 하고 있는데요. 친구가 게임 재밌냐고 전투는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해 하길래 이번 기회에 이런 전투 장면을 찍게 되었습니다. 토탈워는 크게
지원군이 도착했다.
가위바위보 싸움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기병은 보병을 이기고, 보병은 창병을 이기고, 창병은 기병을 이기는, 그리고 궁수는 원거리 딜러, 누구한테나 약한 원거리 딜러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일단 전반적인 시스템은 그런 것 뿐이고, 전술에 있어 많이들 말하는 모루와 망치가 있는데요. 이걸 찾아보니까 실제 있던 대표 전술, 음, 마케도니아 왕 필리포스가 처음으로 전장에 도입한 개념이라고 합니다. 이게 어떤 방법이냐면요. 보병이 모루가 되는 거고, 기병이 주 공격군으로 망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이따가 좀 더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고, 일단 제가 했던 전투 장면을 보면서 전투가 재밌는지, 토탈워가 재밌는지, 어떤 전술이 있고 어떤 시스템이 있는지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는 제가 공손찬으로 했고요. 공손찬으로 했고, 여기는 이제 발해 근처 평야, 평야 지역입니다. 제 지원군이 오고 제 병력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원소 세력입니다. 이런 장수들이 있고요. 참고로 병력은 제가 삼천 정도 되고 적이 육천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거의 두 배? 근데 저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난이도가 보통이라 조금 쉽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 다음번에 어려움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전술을 먼저 말씀드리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런 모양을 갖게 돼요. 궁수는 뒤에 대기시키고 창병을 양쪽으로, 그리고 일반 보병 앞에 해서 상대 활을, 활에게 좀 더 막을 수가 있는 거죠. 견딜 수가 있는 거죠. 방패를 이렇게 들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원거리 방어력이 왜 이렇게 낮지? <laughs> 아, 이제 얘는 인원이 없어서 그런구나.
여기 원거리 방어력이 육십이에요. 근데 기병은 사십, 창병은 삼십육. 그렇기 때문에 방패를 든 검병들, 보병들을 앞에다가 배열시키고 창병들은 상대방의 기병이 옆치기를 할 때 막을 수 있게끔, 상식적으로 창병이 이 창이 길기 때문에 기병이 오면은 훨씬 유리하겠죠? 좀 더 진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배치는 여기 가운데에 크게 저의 정군을 배치시켰고요. 여기 오른쪽에는 채모가 이끄는 기마 창병 두 부대, 그 왼쪽에는 공손찬이 이끄는 창기병 두 부대, 그리고 여기에도 조운이 이끄는 기병을 배치시킬 겁니다. 얘는 백마의정이라고 공손찬의 특수병기인데요. 그냥 나가서 바람 한번 쐬라고 보냈어요. 얘네들이 사거리가 엄청 길더라고요. 얘가 앞에서 알짱거려서 그런지 얘네들이 대열을 정비를 안 하고 그냥 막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뭐 에이아이가 아직 딸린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막무가내로 오고 있죠. 그럼 얘네들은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R키를 누르면은 걸어가게끔 할 수가 있어요. 뛰면은 사기가 빨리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어서 초반에 정렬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걷는 게 좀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
너는 패배하여 잊혀질 것이다. 그렇게 떠들면서 힘을 낭비했다간 곧 후회하게 될 거다.
자, 이제 바람 다 쐈으니까 뒤로 쭉 빼겠습니다. 여기 숲속에 채모가 있는데요. 이 숲에 배치를 하면 매복이 돼가지고 상대방이 여기에 우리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뒤에 이제 궁병들에게 돌격을 할 거고, 여기 왼쪽에는 왼쪽 애들은 옆에 이제 주 역할은 우리 보병진들과 붙게 된 애들을 뒤에서 타격을 할 겁니다. 이게 모루가 되는 거고, 보병들이 모루가 되는 거고, 주 기병들이 뒤통수를 들어와서 돌격해서 망치 역할이 되는 거죠. 확실히 게임에서조차 뒤통수를 때리면은 애들이 빨리 죽어요. 애들 막 오다가 다 뒤지고 있죠? 궁수들한테. 장수들끼리 이렇게 오고 있어요. 연이 모드라 장수가 지금 좀 센 편입니다. 보시게 되면 백육십 명인데 돌격 한 방에 막 죽어나가고 있죠. 어, 얘는 뭔데 이렇게 이십 명이 이렇게.
인물도 별로인데 말솜씨까지 형편없군.
궁수들은 대기 상태에서 자유사격 상태예요. 아무나 때리게끔. 다 죽고 있죠.
우리 복병이 발각되었다.
자, 이제 맞붙게 됐습니다. 이 상태가 모루 상태가 된 거예요. 이 뒤로 기병들이 돌격을 하면 애들이 싸그리 죽습니다. 여기 지금 붙고 있죠? 제가 창병들을 기병에게 붙였어요. 좀 불리하겠죠? 세 부대 나오고, 이쪽에도 기병이 돌고 있는 거 창병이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온 천하가 너의 죽음을 반길 것이다.
이러면서 저희 오른쪽에 기병은 뒤로 돌아서 궁병을 잡으려고 하고, 왼쪽에 기병들은 여기 모루 상태에 있는 병력들을 망치로 두들길 생각입니다.
적들이 도망친다.
달려가고 있습니다. 백육십이던 병력이 지금 순식간에 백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내일도 지금 완전 허우적거려가지고 벌써 그냥 빈사 상태가 됐고요. 그래서 중요한 점은 이렇게 창기병은 돌격에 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음, 그 말은 뭐냐면요. 돌격을 한번 하고 나서 바로 빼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허우적거리면은 이득을 크게 못 봐요. 그래서 돌격을 한 다음에 다시 빼주고 대열을 정비해서 다시 돌격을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창은 기병한테 세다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창병들은 우리 창병과 보병들이랑 싸우고 있으니까 뒤를 보고 있는 상태예요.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기병이 망치로 때려주면 순식간에 죽습니다.
뛰어, 뛰어!
오른쪽에 있던 기병들은 계속적으로 궁병들을 괴롭혀주고 있고요. 채모장군은 그냥 한쪽을 냈다 그냥 죽이라고 따라가고 있습니다. 병력은 아직 반반 비슷비슷한데 딱 봐도 제가 훨씬 유리한 상황이죠.
화살이 바닥났다. 칼을 들어라.
제가 아직 초보라 이런 애들은 계속적으로 보면서 움직여줘서 얘네들을 쌈 싸 먹으면 참 좋을 텐데 아직 제 손이 안 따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초보니까 이런 병력만 유지를 한 상태에서 기병만 그리고 장수들만 위주로 이렇게 컨트롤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속 전진하라. 아군이 도망친다. 정신 차리거라.
기병
뒤를 보이지 마라. 가자.
지금 여기를 향해서 가고 있죠.
빨리 가자.
육십칠 명 순식간에 빙사 상태가 됩니다. 얘는 벌써 도망가고 있고
어서 움직여.
얘들도 이제 곧 도망가겠죠.
싸워라.
창기병이라 또 바로 빼준 거예요.
적들이 도망친다.
여기서 검기병이 또 있는데 겸, 검기병은 돌파력보단, 돌파력도 물론 세겠지만 그 근접 공격도 상당히 세요.
결투가 시작되었다. 아군 장군이 승리하리라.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우리에게 오는 그런 기병 상대로 이렇게 막 붙여주면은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요런 애들, 도기병 이런 애들.
전투로! 전투로!
우리 공손찬 이겨줬고요. 유부인.
적들이 도망친다. 겁쟁이들. 적장이 죽었다. 상대도 안 되는군.
딱 봐도 제가 이긴 것 같죠? 얘네 궁수들은 이제 활을 다 써가지고 싸우질 못하고 있어요. 또 좋은 궁수들은 근접전도 따로 되는데 얘네들은 제일 약한 민병대 궁병들이라 근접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왜, 왜 칼 들었지? 근접이 되나? <laughs> 아직 배워가는 단계입니다.
적들이 도망친다. 이 겁쟁이들아! 신속히 전진하라! 망설이지 마라!
최대한 괴롭혀주고요.
싸워라! 죽여라! 눌러라! 어서 움직여!
궁병들도 상당히 취약해요, 기병들한테. 근데 뭔가 이쁘게 안 박은 것 같아요. 이게 진영을 갖춰서 돌격하는 거냐 아니면 그냥 돌격하는 거냐에 따라서 조금 피해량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
적들이 도망친다! 겁쟁이들! 뛰어! 뛰어!
이렇게 되면 이겼습니다. 원소와의 전투에서 이기게 됐습니다. 이런 모루와 망치 그리고 각 병력들만의 특성 그리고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다음번에는 또 다른 전술을 한번 찍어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어떻게 토탈워 전투 재밌어 보이시는지
적장이 죽었다. 상대도 안 되는군. 어, 안타까운 일이다.
다들 재밌게 즐기세요.
더 이상은 버틸 수 없는 모양이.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하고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돌격! 적들을 무너뜨려라! 쳐라! 망설이지 마라! 더 빨리! 전투로! 승리가 머지않았다. 적장이 죽었다. <laughs> 기계라고는 없군.